안녕하세요. 여기는 잠나라 해운대 센텀 지점 명품 가구 프라자입니다. 오늘은 지금까지 듣지도 보지도 못했던 흙침대, 땅을 만드는 충화지기 흙침대를 설치하는 모습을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충화지기란 땅과 하늘의 조화라는 뜻으로 땅의 생명력과 하늘 공기 환경의 조화로 땅 위의 생명이 조화롭게 살 수 있는 생명 기운을 뜻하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충화지기 흙침대의 설치 현장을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이는 이 전기선이 바로 땅 지구의 전기적 에너지를 몸으로 전달해주는 땅의 어신 기능으로 땅의 기운을 수분이 공급되는 생명 기운에 담아 몸으로 흡수시키는 것입니다. 여기 물탱크에 물을 붓고 수분 공급 버튼을 터치하면 모타를 가공시켜 수분 공급관을 통해 자동으로 물이 공급되어 땅 자연을 살려 살아 숨쉬는 자연 땅이 됩니다. 이제 땅을 작업하는 작업이 시작됩니다. 일 단계로 땅의 토양 미생물이 살아 숨쉬는 자연의 땅을 만드는 첫 번째 과정입니다. 먼저 물을 공급해서 땅을 살리는 보료에 부직포 원단을 한번 깔아줍니다. 부직포를 까는 이유는 만약 이사를 할 때 흙을 담아내어야 하는 불편함을 덜기 위해 이렇게 부직포를 깔면 이사할 때 간단하게 흙을 부직포에 싸서 간단하게 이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부직포를 깔고 이제 땅을 만드는 흙을 붓습니다. 여기 흙은 일라이트 운모황토와 각종 미네랄을 담은 황토입니다. 운모는 독을 중화시키는 황토로 땅속의 미세효소가 가장 살기 좋은 자연 최고의 황토로 미생물이 살아 숨쉬면서 땅의 자연치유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살아 숨쉬는 땅이 만들어지고 이제 이 단계로 요즘 화제가 되고 있는 순지트 탄소 풀러렌이라고 하는 탄소 광물을 투입해서 몸 안의 염증을 해소할 수 있는 자연 항산화, 자연 치유 기능을 강화하는 이 단계 작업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일 단계 일 층의 일라이트 운모황토의 자연치유력만 해도 비타민의 이백 배 이상에 달하는 자연 항산화 자연 치유력을 만들 수 있으나 좀 더 자연 치유력을 높이기 위해 비타민의 천 배에 달한다고 하는 플로렌의 해독 기능을 더해 자연 치유력을 한층 더 높이는 것입니다. 이 순지트라고 하는 탄소 속의 플로렌의 발견으로 노벨 화학상을 받은 과학의 자연물질인데, 이 탄소 속의 플로렌이라고 하는 원소가 분리, 분해되지 않으면 그림의 떡으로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미생물이라고 하는 분해 효소가 있어 플로렌을 분해하여 생명 효소와 함께 몸으로 흡수되어 직접 건강을 변화시킬 수 있는 분해 효소 기능으로 몸 안에 독을 해독하는 건강으로 연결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일 층에는 땅의 생명이, 그리고 이 층에는 강력한 자연 항산화 해독 기능을 깔아 자연 치유 환경의 땅을 만들어 이제 땅을 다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흙을 다지고 나면 삼 단계로 이제 건강에서 가장 중요한 혈액순환 기능을 개선하고 몸 안의 대사 환경을 살리는 또 다른 과학의 생명물질 산화질소를 공급할 수 있는 산화질소 자연 패드를 깔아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편안한 잠을 위해 자연 땅의 딱딱함을 해소하고 편안하고 포근한 자연잠을 잘 수 있는 에어매트를 깔아 안락하고 건강한 수면 환경을 만듭니다. 이렇게 하여 땅 자연의 생명을 살리고 땅 자연 생명의 자연 치유력으로 땅 위의 공기 환경을 정화시켜 땅과 하늘의 조화로 안심하고 숨쉬고 살 수 있는 생명 공간이 바로 잠나라 자연치유 충화지기 흙침대입니다.
먼저 땅을 살리기 위해 물을 공급합니다. 이렇게 물탱크에 물을 붓고 조절기에 수분 공급 버튼을 터치하면 이렇게 모타를 통해 물이 자동으로 약 십 초간 공급되어 땅 속의 미생물들을 살려 생명이 살아 숨쉬는 땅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삼 층의 산화질소 공급 매트에는 주사기로 이렇게 산화질소수를 공급합니다. 그리고 적정 온도를 맞추어 따뜻한 잠을 청하면 땀의 생명과 프로렌의 생명과학을 담은 생명수분과 산화질소가 따뜻한 온도를 타고 증발하여 몸속으로 흡수되고 방 안의 공기 환경을 살립니다. 이렇게 생명을 담은 자연치유 생명수분이 잠자는 시간 동안 몸 안의 독을 세척하고 치유하는 생명과학으로 매일매일 건강을 재생시키는 효과로 건강을 지켜줍니다. 이것이 바로 이백 년 전 우리가 살았던 땅, 자연의 생명환경 잠나라 충화지기 흙침대입니다. 이와 같은 건강의 뿌리를 살리는 충화지기 흙침대를 만날 수 있는 곳은 부산에서 유일하게 해운대 센텀 지점 명품가구 프라자밖에 없습니다. 여기 수영구 망미동 명품가구 프라자로 오시면 노후 건강을 살리는 충화지기 흙침대의 놀라운 자연치유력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제 건강은 자연치유센터인 명품가구 프라자로 구경 오세요.